11월 21일부터 23일까지 생성형 AI 활용 숲경영체험림 치유농장 디자인 비대면 20시간 설계 과정을 소개합니다. 교육 목표. 트렌드 변화에 따른 임업과 농업을 결합한 산림형 6차 산업농장 모형을 이해합니다. 산림복합 경영농장, 숲경영체험림, 치유농장 설계 및 경영 역량을 배양합니다. 최종 결과물. 첫째, 농장 경영을 위한 생성형 AI 활용 경영 캔버스를 작성합니다. 둘째, 농장을 둘러싼 마을의 풍수지리와 시장 환경, 농장 현황, 법률 분석을 합니다. 셋째, 1대1 코치를 통한 숲경영체험림, 치유농장, 치유정원 설계도를 작성합니다. 진행 방법. 100% 비대면 수업으로 농장 디자인 따라하기에 이어 1대1 맞춤형 설계 코칭을 합니다. 실습 도구는 사전 택배로 발송합니다. 교육 일정. 올해 마지막 강좌는 11월 21일에서 23일 진행합니다. 교육 혜택. 임업후계자 교육, 임업후계자 보수교육, 청창농 20시간 교육이 인정됩니다. 원하는 분은 산림청 인증 농장 정원 디자이너 2급 민간 자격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교육 이수 후 11,000여 명의 농디 동문회에 가입되어 선배들의 멘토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지원. 매년 12월 교육원에서 대면 무료 보수 교육을 실시합니다. 설계 완료 후에도 대표 전화로 법률 행정 관련 상담을 해드립니다. 숲경영체험림, 치유농장, 치유정원 설계를 꿈꾸신다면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